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공기정화식물 청페페 한 삼 개월 전쯤에 제가 삽목을 해서 물꽂이 해놨던 건데 자기들끼리 뭉쳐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잘 아예 알아서 잘 붙어 있어서 심기가 좋, 좋게 됐고요. 얘는 잎꽂이 했던 거 요거 뿌리가 저번보다는 좀 많이 나왔죠. 그리고 얘는 하나, 하나만 독립해서 일회용 피-, 컵에다가 이렇게 해놨던 건데 이게 뿌리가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얘네들을 어디에다 심어줄까 하다가 여기 페트병에다가 그냥 잘 심어주려고 합니다. 페트병에는 은근히 그래도 이런 화초들은 잘 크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별 탈 없이 잘 클 것 같아서 제일 밑에는 굵은 마사토 깔았고요. 이 구멍 뚫었고요. 그리고 여기 잘른 부위는 손이 다칠까봐 제가 미리 이렇게 테이프를 붙였습니다. 뺑돌라. 그래서 다칠 일은 없고요. 요거는 흙 배합은 오 대 오가 좋다 그래서 제가 <laughs> 공부한 결과 오 대 오로 이렇게 심어줄까 합니다. 그래서 얘하고 이렇게 꺾인 대로 그대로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같이, 얘가 키가 조금 더 크긴 한데요. 흙을 조금만 더 담아야 되겠습니다. 이거는 제 잎꽂이 한 거는 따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적응 못할 수도 있어서 너무 에리에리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에다 살짝 올려놓고요. 티피, 티피가 아니고 뭐지? 카라? 그것도 페트병에 심어주니까 엄청 잘 크거든요. 하나 또 번식시켰습니다. 아이고. 이렇게 해서 요거는 물꽂이, 물꽂이가 참 잘 돼요. 보니까 제가 한 몇 주? 몇 주 만에 됐는지 모르는데 잘라서 바로 물, 물속에 넣었더니 이렇게 뿌리가 몇 주 만에 나왔거든요. 제 영상에 있는데 제가 못 외웠네요. 얼마나, 얼마나 돼서 <laughs> 뿌리가 내렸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때 살짝 나왔다고 한번 보여드린 적 있잖아요. 제 영상에. 그래서 아무튼 청페페가 공기정화 좋다니까 하나 더 이렇게 포토 하나 만들어줬습니다. 그래서 번식을 또 잘 시켜볼게요. 얘네들도 물속에서도 새순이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물속에서 크면서도 이렇게 나왔어요. 얘는. 그래서